닥터배, 또 어디 놀러 가나 보다. 아내랑 딸이 안 좋아할 텐데 어디 가는 걸까? 잉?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른 병원을 또 차린 건가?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예. 아이고, 원장님 생전 늙도 안 하시오. 그래서.
<laughs> 제가 안 늙어요?
예.
<laughs>
입이 귀에 걸리겠다.
보자. 지금 허리가 아프신가 보다.
예.
그런데 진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허리하고 무릎하고. 일단 여기를 소개하면 여기는 이제 해피누리 복지관이라고 호평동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정말 잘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회원들이 꽤 많아요. 한 수천 명 되거든요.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다양한 운동부터 악기 연주와 컴퓨터 수업까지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과 촉탁 의사 진료까지 하는 복지관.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가장 필요한 이유가 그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 같은 경우는 병원까지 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셔틀버스도 있고 물리치료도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죠. 이렇게 바쁜 시간 쪼개서 진료하시는데 오셔가지고.
진료를 받는 것이 사실 이렇게 큰 부담은 되지는 않을까. 보험 제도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심리적인 부담감, 이런 것들 때문에 여기 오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근육이 다 긴장돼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만 눌러도 아픈데 팔이 찌릿찌릿하게 아프진 않죠?
네, 그렇게
평소에 운동 좀 하세요?
네, 호만천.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다 경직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으신 거예요. 한번 저기 병원에 오셔서 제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 얘기 제가 잊어먹을 수 있으니까 목이 아파서 한번 뭐라 그랬다고.
호평산내과 아냐고 물어보시고 글로라고 유도하시는데 여기 와서 영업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영업해야죠. <laughs> 또 여기서 이제 물리치료는 한계가 있으니까 또 내과적인 어떤 문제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또 약물치료도 또 보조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시라 그런 거죠. 그렇게 해서 한번 와서 한번 처방 이렇게 하고, 여기서는 제가 처방할 수가 없어서
네.
꼭 필요해서 말씀드린 거지 영업은 아니라고 우긴다.
그냥 물리치료. 제가 다시는 말씀드리면 다 잊어먹으니까.
복지관과 지역사회 의사들이 협력하여 의료 서비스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대한민국의 의료체계가 대단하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참 복이 많죠. 정말 복받은 국민이에요. 거기는 아프리카는 병원이 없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병원을 가려면 육지까지 배를 타고 나가서 또 돈을 지불하고 또 와야 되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가서 엄한 그런 진료를 받은 거예요. 그런 경우도 많고 참 안타깝다. 정말 의료 혜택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간단한 약으로 치료가 가능한 질병에도 의료 서비스가 전혀 없는 현실에 목숨을 잃는 사람들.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과 비교하면 너무 열악한 현실이 안타깝다.
의료시설이 있는 섬도 열악하긴 마찬가지다.
여기는 dispensary라고 하는 기관이거든요. 탄자니아에는 의료기관 중에서 가장 기초적인 것. 우리나라는 보건소라고 할 텐데 보건소보다도 이렇게 못하죠. 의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무료로 뭔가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불평이 있을 수도 있고, 왜 나는 이렇게 나를 이렇게 치료해 주지 않아 <laughs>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는 국민들이 또 우리나라 사람들인 것 같아요. 가운데서 왼쪽 엉덩이 쪽에 제가 보기에는 평소에 잘 쓰지 않아서 그쪽에 좀 경직된 소견 같거든요. 바른 자세로 좀 걸어보세요. 허리 쫙 펴고, 허리 쫙 펴고. 어쨌든 평소 생활하다 보면은 잘 안 움직이게 돼요. 그럼 나이가 자꾸 들면서 다 굳어버려서 더 아프다고. 허리가 이렇게 쭉 들어가는 자세가 좀 좋아요. 걸을 때 어그적 어그적 걷지 말고, 걷지 말고.
거울을 보면은 내가 일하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 똑바로 걷는데 저기 그림자 보면
예, 그렇지. 평생을 이렇게 걸었으니까 몸도 좀 이렇게 휘어지고 그렇잖아. 이게 무리가 간다고.
아이고 진짜.
똑바로 해서 일자로 똑바로 걸어서 일자로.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거기가 운동되게 하려면은 팔을 뒤로 이렇게 좀 빼면서 걸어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요렇게요. 요렇게. 제자리 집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조금씩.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자꾸 써야지.
이러면 등이 좀 펴지는 것 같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좀 힘드셔도 자꾸 움직이셔야 돼. 아셨죠?
네, 알았습니다.
팔 좀 뒤로 더 빼서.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말 잘 듣는 환자분들이 많긴 해요. 그런데 말을 안 듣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걸으세요. 제발 좀 걸으세요. <laughs> 걷는 거의 효과는 정말 많거든요. 온몸을 다 활용해서 움직이면 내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거예요. 그것만 하면 사실 굉장히 많은 병들이 예방이 되고.
많이 걷는 게 좋다는 거죠?
계단 올라가는 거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근력이 생겨서 다리가 덜 아파요.
네.
그래서 적당히 너무 무리가 되면은 더 안 좋지만 그냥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조금씩 움직여서 근력을 키우는 건 좋아요. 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데 제발 좀 걸으세요. 저도 의사잖아요. 의사가 또 헛 얘기는 안 하겠죠. 제발 의사 말 좀 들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